왜 그러면 북한 민주화운동, 북한 인권운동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게 됐느냐? 그것은 팔십 년대 초중반부터 탈북자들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나는 북한에 방문을 이 주간에 걸쳐서 방문을 했지만 북한 주민들의 구체적인 생활상을 가까이서 관찰해 볼 수 있는 기회는 없었거든요.
이 주간요.
그렇죠. 그 관찰할 수가 없어요. 일단 북한에서는 또 내가 주민들 만나는 것이 반갑지 않으니까 나보고 주민들 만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은 못했지만, 그러나 뭐 이렇게 보이, 보이지 않게 차단하는 그런 게 있었죠.
네. 일부러 보이지 않도록 차단을 했었어요.
그리고 내가 설사 만난다 하더라도 어, 북한 주민들이 겁이 나서 자유롭게 말을 할 수 없었고, 어.
네.
그런데 탈북자들의 증언을 들어보니까 이건 뭐 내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대단히 참혹한 인권유린, 인권 탄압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돼요. 나는 사회주의 운동 혹은 혁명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사람, 가장 고통받는 사람, 가장 억압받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애정과 연대의식 때문에 혁명운동을 시작하게 된 건데, 그러면 그 시점에서 과연 누가 억압받는 사람들이냐? 그럼 스스로 혁명가로서의 가장 깊숙한 그런 양심에 스스로 반문을 해봤죠. 어. 그랬더니 그 어떤 관점에서 보더라도 우파적인 관점에서 보든 좌파적인 관점에서 보든 우리 주변에서 가장 억압받는 사람들은 바로 북한 주민이다. 그, 그때 내가 서울에서 살던 우리 집, 음, 마포에서 살았는데 우리 집에서 북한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이 북한 판문군 임안리입니다. 우리 집에서 임안리까지 직선거리 삼십오 킬로미터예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잖아요. 바로 우리 이웃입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가장 억압받는 사람들이 북한 민중이라는 것이 명확해지고, 그렇다면 내가 오랫동안 스스로 혁명가로 자처해온 그런 사람이 혁명가로서 스스로 자처해온 것이 최소한의 진정성이라도 있는 것이라면 북한 주민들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서, 인권 향상을 위해서, 북한 주민의 해방을 위해서 뭔가 내가 헌신해야 되겠다. 아, 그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